이거 다 마시면 구독 눌러주시는 겁니다. 혼술, 혼밥족을 위한 본격 안주 소개 방송. 안녕하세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가져온 안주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안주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짠! 선지해장국입니다. 선지해장국. 자, 선지해장국은 호불호가 있는 식품이에요. 선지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예 못 드시고, 좋아하시는 분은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저 참피디 같은 경우는 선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시켜 먹는 메뉴인데요. 이 제품의 그람수는 600g입니다. 600g이면 꽤 용량 괜찮고요. 가격이 대박인데요. 가격이 1,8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에 양평해장국, 선지해장국집 딱 가시면 정말 저렴한 데는 선지해장국 5,000원 받는 데도 있는데, 사실 올해서부터는 5,000원집은 거의 없어졌고 6,000원이나 7,000원 정도 받지요. 그런 거 봤을 때 1,800원이면 기적의 숫자가 아닐 수 없는데요. 국내산 선지 20%나 들어있고요. 우거지도 국내산 10%가 들어있습니다. 소양, 소내장이죠. 소내장도 호주산 5%가 들어가 있습니다. 1,800원짜리 안에 그렇게 들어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끓이는 방법은 엄청나게 간단한데요. 이 제품은 냉동 제품이 아니라 냉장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냄비에 붓고 불 올리면 끝! 자, 긴 말 필요 없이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뽕! 자, 준비가 다 됐는데요. 일단은 선지해장국을 냄비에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따가지고 그냥 부어주면 되는 것이죠. 우거지도 잔뜩 들어있네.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불 올리고 끝! 굉장히 간편합니다. 자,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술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먹을 술은 바로 소맥입니다. 짠짜잔. 자, 칭따오 순생이랑 참이슬 두 개 소맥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살짝 따르고요. 맥주를 조금 높은 위치에서, 자, 이렇게 조금 높은 위치에서 따라주게 되면 뭐 숟가락으로 치고 꽂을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섞이는 것이죠. 여기다가 대파 정도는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대파 이렇게 부어주면 끝. 후추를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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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자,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우거지도 상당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선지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요 뼈해장국, 요것도 맛있게 먹긴 먹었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양도 적고 가격도 5,500원이라서. 근데 이거는 1,800원인데도 불구하고 내용물이 튼실합니다. 이런 느낌이죠, 선지가. 자, 일단은 선지는 뜨거우니까 살짝 식혀놓고 국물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이거는, 이거 뭐지 이거? 와, 정말로 잘하는 선지해장국에서 먹는 그 맛이 제대로 나는데요. 와, 맛있네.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도 없는데 맛도 있네요. 국물 맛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선지를 먹어볼 텐데, 선지 못하는 집 가서 먹으면 선지에서 약간 피냄새, 이상한 냄새 나죠. 사실 그것 때문에 선지 싫어하시는 분 많을 건데, 잘하는 집 가면 그게 없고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선지도 부들부들하면서 냄새 전혀 안 나고요. 식감도 괜찮고 맛있는데요? 선지해장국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에요. 오, 괜찮은데요, 진짜? 맛있네. 제가 어제 좀 과음을 했는데 속도 확 풀어지는데요? 오, 좋다. 짠! 어우, 좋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소양도 들어있어요. 소양도 어설픈 사이즈가 아니라 큼지막한 사이즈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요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1,800원에 이 정도 퀄리티 나오면 이거 도매로 뛰어다가 선지해장국집 해도 그냥 먹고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약간 그 정도의 퀄리티예요. 어우, 괜찮은데 진짜. 자, 이렇게 우거지 듬뿍 떠가지고. 아우, 뜨거워. 와, 맛있다. 자, 이렇게 먹는 도중에 불을 일단은 싹 올리고 여기다가 밥을 마는 거죠. 밥을 이렇게 넣어서 남은 거는 이제 술이랑 같이 안주로 먹는 거죠. 술밥의 완성. 제가 지금 소맥을 먹고 있지만 사실 소주가 굉장히 땡기네요. 소맥보다는 소주 안주 같아요. 자, 이렇게 선지를 자, 이런 느낌. 선지 양도 굉장히 많아요. 술밥이 완성됐는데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쳤네요, 이거 비주얼. 와, 이런 느낌으로 그냥 소주 한 잔 먹고 그냥 그냥 어제 먹었던 술이 그냥 확 내려가는데요, 진짜. 와, 미쳤네. 아, 짭짤한 이 선지해장국을 그냥 계속 먹었어요. 갈증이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그래서 요거를 아껴두고 있었습니다. 가자!
자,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이 선지해장국 1,800원이에요. 근데 퀄리티가 정말로 매장에서 파는 그런 맛이 납니다. 굉장히 맛있고 양도 푸짐해요. 술밥해서 먹으면 기가 막히고, 그냥 선지해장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식사 대용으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퇴근하셔가지고 그냥 하나 따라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저도 생각날 때마다 이거는 계속 시켜 먹어야 되겠어요. 네이버에서 그냥 선지해장국 치시면 요 모양이랑 똑같은 거 구매하시면 돼요. 최저가 찾으셔서 구매하시면 되고, 제가 사는 모든 제품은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와, 진짜 땀을 한 바가지 뺐네.